화이팅! 우와, 뭐 올라온다. 글 올라온다, 글. <laughs> 잘 들려요, 말이? 이천 원! 이천 원 뭐야? 돈 내지 마세요. <laughs> 리액션 없어요. 오, 생각보다 많이 들어오시는데? 아, 김택만님 감사합니다. 아, 김매니저 보고 바보라고 해주세요. 아, 김매니저 바보! 김매니저 바보! 헐, 김매니저 들어오셨네. 아이, 호랑이도 제 말하면 들어온다고. 예, 저 구, 구십이 년생 맞습니다. 팔십이 년생 아닙니다. 더 이상 오해하지 마세요. 아, 준경님, 저 중국 구매대행도 하고 있습니다. 이라영님 안녕하세요. 와, 이거 너무 많이 올라오는데? 실시간 방송 만 명 되면은 저 뭐 추첨도 하고 할라 했는데 일단 한번 열어봤어요. 저 요새 코로나 많이 터져가지고 지금 우리 사무실이 코로나 때 환장 파티니까 지금 저희가 그 프로젝트 영상 찍는 거 조금 말씀드리면 삼백만 원 벌기 그거 프로젝트 영상 이번 주에 원래 촬영을 했었어야 되는데 사무실에서 촬영을 해야 되니까 이번 주에 못 올릴 것 같아가지고 제가 염치불구하고 실시간 방송 켰습니다. 신사임당도 실시간 만 명 안 돼요. 신사임당님이 만 명 안 되는데 뭐 저는 만 명이고 자시고 지금 백 명도 안 되는데 무슨. 저 실시간 이거 처음 처음 튼 거예요. 나 이거 할 줄도 몰랐는데 아까 저 직원분들한테 물어보다가 명품도 팔아요. 명품도 파는데 리스크 크죠. 그거를 리스크를 관리하는 게 사업의 노하우 아니겠습니까? 유럽 구매 대행을 추천하는 이유? 제 기준에서는 진상이 좀 적은 것 같아서 그나마 좀 낫다. 예. 명품 리스크 왜 큰가요? 일단 돈이 많이 듭니다. 명품은 좀 재고 관리하는 게 좀 힘들어요. 어디서 이걸 구해야 되고 저기서 이걸 구해, 구해야 되고 이게 판매처, 거래처가 있으면 참 좋은데 거래처가 정확하게 딱 정해져 있지 않으면 좀 어렵습니다. 초보가 명품 하기에는 좀 힘들어요. 아, 눈이 안 좋은 게 아니고 지금 휴대폰 보고 해서 그래요. 좁아, 작아가지고 뭐, 모르겠는, 이게 잘 안 보여. 멀리 보면 안 보이는데. <laughs> 와, 많이 올라온다. 오십팔 명밖에 없는데 다, 다, 다 채팅 치시는 것 같은데? 네이버 가격 경쟁 안 되는 것들은 안 팔면 돼요. 거기 가격 경쟁 안 되는 애들 만다 잡고 있어요. 다른 거 소싱 하세요. 다른 거. 그 사람들이랑 경쟁 안 됩니다. 약관, 아, 약관 우리 그 디자이너님께서 코로나 증상이 우리 중에서 제일 좀 많이 아프세요. 그래가지고 아, 좀 안타깝게도 약관 작업이 좀 밀리고 있습니다. 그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약관은 저 카페 가시면은 단가 아실 수 있습니다. 등업하시면 보여요. 잠시만요. 저 말만 하면 목이 말라서 물 좀 먹고 올게요.
막걸리 아닙니다. 물입니다. 음주 방송 안 합니다. 전 물은 컵에 안 먹습니다. 호수기 그릇 아닙니다. 백일 강의 듣고 따라하면 월 삼백 가능할까요? 오늘 전화했어요. 오늘 그 어떤 사장님 한 분 백일 강의 듣고 월 일억 하고 계시는데 마진율이 조금 적어가지고 고민이시라는데 마진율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시대요. 그 천만 원 버시는 거죠. 나이가 그 스물여섯 살이시더라고요. 목소리는 엄청나게 좋으신데 동굴 목소리, 우와, 동굴 목소리인데 저도 진짜 많이 느꼈어요. 오늘, 오늘 제가 단톡에도 말씀드렸지만 에, 진짜 저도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수동으로 육 개월은 하시고 프로그램 건드셔야 돼요. 지금 오늘 그 전화하셨던 월 일억 한 달에 순수익 천만 원 나오는 사장님도 손수 다 하셨어요. 손수. 기본적으로 손수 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프로그램 건드려봐야 대도 안 합니다. 라이브 한 지 지금 삼십 분 됐네요. 라이브 지금 처음 해봐가지고 저도 뭐 이게 지금 볼만한지 모르겠어요. 볼, 볼만한가요? 볼만하면 박수! 기본은 다른 구매 대행보다는 당연히 어렵습니다. 유럽 구매 대행이 진입장벽이 높고, 진입장벽이 높아도 그것만 딱 하면은 사실 그 내용 이후로는 별게 없겠어요. 독일 아마존 로직은 나도 모릅니다. 그 사장님 바로 옆에 가가지고 독일, 독일 아마존 가입해드려도 블락 당합니다. 모릅니다. <laughs> 아마존 지금 마음대로예요. 나도 모르겠으니까 그거는 어쩔 수가 없네요. 삼 개월이면 충분하죠. 아우, 우리 대구 사장님 반갑습니다. 대구 사장님 식사 한번 하셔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좀 그렇네요. 요새 코로나가 우리 사무실 덮, 덮쳐가지고 분이 보고 계시네. 헐. 와, 이 십만 원 뭐야? 이 십만 원 진짜 십만 원이에요? 아, 이거 십만 원 진짜 십만 원이에요? 아니, 이 후원을 왜 하세요? 이거 유튜브에 다 들어가는 돈인데. 헐, 대박. 저, 저 뭐 가만히 있는데 십만 원 번 거예요? 뭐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돈 얼마 떼갑니까? 저기 돈 얼마 떼가요 이거? 돈 얼마 떼가는지 빨리 알아봐요. 영상팀 어디 갔어? 아유, 감사합니다. 십만 원. 저 제로투 같은 건 안 줘요. 예, 제가 또 채통이 있지. 예. 유럽 구매 대행 넘버원 정사장 아닙니까? 감사합니다. 까마귀님. 고, 고양이 키우시는 건가? 강아지, 강아지인가 이게? 강아지인 것 같기도 하고 고양이인 것 같기도 너무 적어가지고. 호수이 조용해라! 조용해라! 구매대행 댄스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코카인, 그 코카인 내가 춘다고 생각해봐요. 내 이 몸 이거, 어? 지금 앉아갖고 맨날 일만 하니까 뱃살이 엄청나. 이거 초바에 추면은 장난 아니, 눈 또 눈뽕 장난 아닌데. 큰일 납니다. 조용히 해라가 좋다고요. 저 어디 병원 많이 가보셔야겠네. 아, 저 판매하는 것 중에 비싼 거 영업 비밀이긴 한데 오백만 원짜리도 있고 제일 비싸게 판 게 칠백짜리 한번 팔아봤다. 단톡방은 우리 강의 들으시는 분들, 등업하신 분들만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은 진짜 뭐 말이 진짜 엄청 많, 많고 그 선배님들도 많고 제가 볼 때 진짜 잘하고 계시는 분들도 엄청 많아요. 많다 보니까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도매에서 파는 거 마진율이 좀 많이 형편없긴 합니다. 제가 도매도 많이 건드려 봤는데 그게 쉽지는 않아요. 지금 당장에 저 같은 경우에는 구매 대행이 좀 더 낫습니다.
아, 근데 저거 십만 원 계속 떠있네. 저 빨간색 계속 떠있어가지고 계속 보게 되네. 그 십만 원 그 진짜 이거 내 호주머니에 들어오는 거야 뭐야? 근데 십만 원을 진짜 왜 결제하셨어요? 그거 생각해보니까 너무 부담스러운데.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궁-, 말씀해주세요. 제가 뭐 준비해온 건 하나도 없어요. 그냥 킨 거예요. 테스트용. 직원이 필요한 시점은 제가 봤을 때는 뭐 하기 나름이에요. 그게 상품이 객단가가 높은 경우에는 직원이 안 필요할 수도 있고, 만약에 월 이억인데 뭐 한 개당 이백만 원짜리 이런 거 팔면은 직원 필요 없죠. 투잡으로 백만 원은 금방 합니다. 진짜 열심히 하시면 금방 해요. 투잡 백만 원은 진짜 수두룩합니다. 예, 라방 종종 <laughs> 하겠습니다. 뭐 재밌는가 모르겠는데 반응은 생각보다 괜찮네. 순이익 삼십만 원은 진짜 금방 합니다. 사, 열심히 한다는 게 상품 소싱을 열심히 해야 되고, 상품 소싱을 많이 하다 보면 상품 등록도 많이 해야 되고, 상품 등록해서 열심히 넥스트 엔진을 뿌리고, 응, 그거, 그거를 계속 많이 해야 돼요. 계속 많이 하다 보면 매출이 점점 증가하면서 주문이 점점 들어오고, 주문이 점점 들어오면은 이제 수익이 많이 나는 겁니다. 얼굴이 화나 보여요? 화 안 났는데. 팔십이 년생 치고는 젊어 보이세요? 예, 팔십이 년생 치고는 젊어 보이죠. 빨간망치 차차. 스스에서 구매 대행이나 일반 국내 판매 동시에는 할 수 있는데 나중에 세금 처리하기 힘드시니까 분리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입고는 저희도 안 돼요. 독일 배대지는 다 쓰레기입니다. 독일 배대지가 좋은 데가 하나도 없어요. 다 쓰레기예요. 원래 느린 거, 원래 느린 거. 고객한테도 원래 느립니다, 기다리세요 해야 됩니다. 유럽 전자제품은 보통 이백삼십 볼트, 유럽발 이백삼십 볼트고, 영국 같은 경우에는 삼발이 같은 게 있습니다. 근데 어, 영국 제품 소싱 안 하는 거, 그러니까 유케이 적혀 있는 거 소싱 안 하는 이상은 대부분은 우리나라에서 꼽아도 되고요. 근데 조금 허름한 집이나 오래된 집 같은 경우에는 이, 이 이백이십 볼트의 간격이 조금 안 맞아서 안 들어가는 경우는 있어요. 근데 신축은 다 돼요. 예, 노트북도 사용하는데 뭐 지금은 회사에서 일하니까 잘 안 쓰죠. 와, 근데 백 명 넘었어요. 이, 이 허접한 방송에 백 명이 들어오다니. 네, 유럽 전자제품은 전압 문제 대부분은 없어요. 미국 거 파시면은 변압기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 유럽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꼬둥님, 노트북 사, 아, 서브 모니터 사용할 때도 있고요. 어, 있기는 있는데 잘 안 써요. 어디 뭐 놀러 가거나 이럴 때는 노트북 들고 가서 하는데, 옛날에 제가 직접 집에서 할 때는 그냥 노트북 조그만한 거 십일 인치 화면 그거 보고 했어요. 응. 이렇게 계속 보면서. 배대지 추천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어느 배대지를 추천하나 다 욕먹습니다. 욕 안 먹으려고 추천 안 합니다. 마켓 홍보는 안 해도 됩니다. 유럽 구매 대행은 브랜드 상품 위주고, 브랜드는 고객들이 물품을 아는 상태에서 그걸 찾아서 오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굳이 마케팅 안 해도 됩니다. 처음에는 자기 상품이 막, 막 떴을 때 그때 하는 겁니다.
아, 근데 오만 원 이런 거 하지 말라니까. 지금 유튜브에서 다 가져간다고요. 왜 오만 원 그런 거 하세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제로투는 없어요. 아까도 말했지만 제로투 안 줍니다. 아니 오늘 십오만 원 벌었네 벌써? 뭐 하는 거야 이거? 어쩌다가 이렇게 됐지? 자꾸 나한테 왜 돈을 주세요? 내가 오늘 세뱃돈 용돈 받는 날인가? 비제이 하라고. 어, 딩사 형님 안녕하세요. 몸은 괜찮으신지? 코로나 바이러스 빠져나갔나 모르겠네요. <laughs> 예, 이제 오늘 직원분들이랑 다 회사 안 나오니까 요 다 왔구만. 아, 후, 후각이 사라지셨어요? 아닌데 코가 사라졌다고요? 왜, 왜 코가 사라졌어요? 중국 구매 대행이랑 유럽 구매 대행 장단점 영상에서 수도 없이 말씀드려가지고, 근데 중국 구매 대행을 내, 제가 뭐 영상에서 무조건 깔 수도 없는 노릇이에요. 그것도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유튜브라는 데에서 괜히 잘못 말했다가 요거도 못 묵습니다. 지금도 사실 뭐 허심탄회하게 얘기하는 것 같지만 생각 머릿속으로 다 굴리고 뺄 거 다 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등업하면은 자료도 받을 수 있고 단톡방도 들어올 수 있고 그래요. 그게 큰, 큰 힘이죠. 누군가 얘기할 수 있는 상대가 있다는 거. 선배님들이 잘 단톡방에서 얘기도 해주시고요. 와, 백칠 명 됐어. 유럽에 판매하는 거 명품 말고 뭐 팔 수 있나요? 유럽에 파는 모든 것. 이십 개 정도 올리는데 처음에는, 처음에 하루에 한 개도 못 올려요. 예. 열심히 하다 보면은 다섯 개 올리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하다 보니까 점점 늘어나는 거지. 노력이 뒷받침이 안 되면 이건 돈을 못 법니다. 아니 진짜 딱 생각을 해봐요. 우리가 월급 삼백만 원 받으려고 초중고 대학교까지 열심히 공부해서 월급 삼백만 원 받는데 이 사업을 갖다가 너무 만만하게 보시면 안 됩니다. 아무리 육 개월 만에 뭐 오늘 그 월 매출 일억 나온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그게 얼마나 큰 노력이 필요하겠습니까? 그 사실 그 초중고 배운 그 정도의 노력도 안 들어가는 거잖아요, 사실은 이거는. 그러면은 이건 개꿀이지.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노력 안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하면 돼요? 얼마나 하면은 이 돈 벌어요? 이런 얘기해요. 지금 그거 얘기할 때 상품 등록 하나만 더 해보세요. 돈 보지. 왜 안 봐요? 나 혼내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사실을 얘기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간이에서 일반으로 바뀌는 건 지역적인 특색도 있습니다. 지역적으로 어떤 것들이 문제가 있다. 제가 옛날에 그 있던 송도는 간이가 아예 안 되는 지역이었어요. 리뷰 저는 신경 안 씁니다. 구매 대행은 뭐 단골이 잘 없어서요. 단골 만들면 기어오릅니다. 네, 일단 올리다 보면은 뭔가 다 보입니다. 다른 분 유럽 구매 대행 강의 뭐 자, 잘 몰라요. 음, 알아도 모른 척 해야지. 전한길 강사님 얼굴은 안 닮았잖아, 솔직히 말해서. 말투는 맞는데 얼굴은 안 닮았어. 어. 저는 사업자 배대지 씁니다. 우리 강의 들으신 분들은 사업자 배대지 연계해주고 있습니다. 네, 천천히 뭐 유료, 유료 강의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됩니다. 그건 뭐 다 하기 나름이고, 열심히 하는 사람은 유튜브 내용으로도 돈 벌고, 어, 열심히 안 하는 사람은 강의 들어도 안 됩니다. 당연한 이치, 세상의 이치. 저 백 개 올렸을 때 상품 매출 나왔다고 나왔습니다. 오늘 뭐 물지 모르겠는데 일단 물 먹어야지.
<clears throat> 예, 유료 강의 뭐 들으시면 지금은 예, 등업해가지고 단톡방 들어가는 거 뭐 합니다. 지금 단톡방 사람들 엄청 많아요. 직원 채용지, 직원 고용 지원금, 예, 청년 디지털 일자리는 없어졌고 청년 뭐, 뭐더라? 촉진금 있습니다. 어, 워크넷 들어가 보면 나와요. 그거 한번 읽어봐요. 저희도 이번에 한번 뽑았습니다. 브랜드 나이키 아디다스 하지 마세요. 아디, 나이키 아디다스 해서 먹고 살 수는 있어요. 우리 그 오프라인 사장님 나이키 팔아서 먹고 사시는데 스물여덟 살이셨나? 예, 저보다 약간 어리신데 얼굴이 많이 아닙니다. 너무 이게 마진이 안 남으니까 매출이 높더라도 어, 주문 발주하는 게 그게 빡세다 하더라고요. 나이키 아디다스 제가 지금 팔고 있었으면은 제가 이거 유튜브 촬영도 못해요. 시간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갑니다. 그게. 이제 한 십 분 있다가 그만할게요. 할 말도 없는 것 같은데 다들 더 이상 떠들어봐야 <laughs> 뭐 좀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라이브 이거 조금 테스트용으로 한번 틀어봤는데 잘 됐나 모르겠네. 좀 재밌으셨어야 되는데 재미가 없는 사람이라 생각보다 제가 또 진중한 편이라 가지고. 애견 보조제, 보조제는 총판에서 하는 거예요. 우리 구매 대행하면 안 돼요. 아유, 감사합니다. 다 많이 도움 됐다고 하시고 재밌다고 하시고 여자라고 하시고 다행이네, 여자라서. 전파 인증 상관없는 품목도 있고 아닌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구매 대행하면서 제일 힘든 점, 뭐 힘든 거는 딱히 없는데 그냥 노가다가 힘들지 뭐. 주류는 구매 대행 안 됩니다. 직구는 할 수 있어요. 직구는 할 수 있는데 세금 이빠이 나오고, 어, 세금 이빠이 먹고 저 스마트 스토어 팔았다가 잡혀갑니다. 네, 이제 한 사 분 남았네요. 뭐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면 하시고, 고가 제품 보험 가입해도 못 돌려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비싼 거 배송 오고 있는데 갑자기 주문 취소하면 단순 변심이니까 돈 돌려받아야지. 배송비, 왕복 배송비 돌려받고 제반 비용 돌려받고 다 돌려받아야죠. 우리가 뭐 헛짓거리 하는 업체도 아니고 땅 파서 돈 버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다 돌려받아야지. 아, 예, 저는 코로나 아니라서 그래도 조심하고 있습니다. 맨날 코로나 찍, 키트 찍어보고 있어요. 오늘도 음성이다. 나는 맨날 음성이다. 코가 긁었다. 백, 백 분이 또 참여를 해주셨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저 별것도 없는 사람인데 진짜 어, 이렇게 백 명이 실시간 갑자기 켰는데도 들어오시고, 저도 사실 그렇잖아요. 이게 학교에, 우리 학교 초등학교 우리 같은 반 사십 명이었는데 그 얼마나 바글바글했습니까? 백 명, 백 명이면 앞에 와, 이거 뭐 거의 부대 차렷 수준인데 부대 차렷 해도 되겠습니다. 백 명이면. 아이고, 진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폰 기종. 저는 아이폰 못 씁니다. 와, 아이폰 샀다가 내 진짜 와, 속 터져가지고 취소키가 없어요. 뒤에 취소키가 없어. 나 아, 아이폰은 진짜 못 쓰겠습니다. 저는 삼엽충입니다. 삼엽충. 애플 빠들 다 어, 아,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나? 삼십일 분이다. 이제 안녕히 가세요. 다들 가세요. 다들 나가세요. 나가라! 이제 나가라! <laughs> 말할 말 없다. 나가라! <laughs> 안녕하세요. 갔어. 나가라! 이거 어떻게 끄는 거지? 엔드 이거 누르면 되나?